아, 이미 한번 짜갖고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와. 이거 많이 돼? 이거 옷을 입지 말고 뛸까봐 이제. 예! <laughs> 예! 3km! 5분 40초! 와, 사람 진짜 많다.
재밌게 봤어.
아, 여기서 셀럽에서 찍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여기를 뛰러 왔네? 처음에 무슨 이거 택 같은 거, 택이 아니라 뭐야, 뭐 이렇게 떼주면서 하는 게 여기서 찍은 거야. 아, 추억이다. 정확하게 여기였어. 포토월이 여기였고 여기서 찍은 거야.
아니, 난 그거를 재밌게 보고 그게 민혁이라는 거를 아니 어디서 졸라 많이 봤는데.
어. 그게 나라는 거래? <laughs>
<laughs>
이야. <laughs> 걸어 걸어 가다 보면 아,
원래 이렇게 뛰어?
맛있겠다. 요즘에 이 약간 넓은 머리띠가 유행이래.
니
아모띠 플러스 민지가 이거 하고 이번에 나와갖고 유행이래 약간.
더 플러스 강민혁 아니야?
아, 그랬으면 좋겠다.
너도 하지? 머리띠.
머리띠 안 해, 나.
야, 열심히 뛰어놓고 이거 먹으면 다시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작업할 때 갔었거든? 내가 이제 약간 추성훈처럼 하고 갔거든?
<laughs> 아니, 그건 가만히 있어도 비슷해.
그러니까 아, 저 혹시 성훈 형님 있으세요? 그래서 아, 2층에 있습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와, 진짜 드디어 보는 거야. 이제 2층 올라갔어. 추성훈이 진짜 있는 거야. 추성훈이다 이러고 입 벌리고 보고 있는데 이제 보더니 <laughs> 막 이러는 거야. 내가 와, 형님 이랬더니 아, 이 친구 진짜 몇 년 동안 좋아요 라이크 진짜 많이 눌러주고 내 진짜 좋아하는 친구라고 나 안다고.
어? 아, 그걸 아시는 거야?
근데 그렇게 이제 딱 본 거지.
와, 대박이다.
상도동 살 때 이제 청평, 강촌 그런데 유원지 가잖아. 텐트 자리 이렇게 딱 해놔. 학생들 오면은 거기 자리 펴주고 같이 놀고 한 달 정도 있었어 막 그래.
한 달, 뭐, 어디에 한 달을 있어?
그 텐트 안에서 우리
한 데서 한 달을 있는다고? 아빠 몇 학년 때?
1학년, 2학년, 3학년 때 다 그랬어.
고등학교?
어.
씻는 건 어디서 씻어?
강촌이라 물 바로 있지.
그런데 주식이 떨어지잖아? 아빠가 상도동으로 가, 집에.
어.
몰래 이제 훔쳐온다고.
집에서?
새엄마가 현관 열쇠랑 다 바꿔버렸어.
아빠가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니까?
가져가니까.
어머.
그걸 또 못 들어가니? 아빠가? 응접실에 큰 문 위에 작은 문이 있어. 그거 싹 열고 그거 기어 들어가. <laughs> 잔뜩 가지고 오다가 그 새엄마하고 마주쳤어. 대문 앞에서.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예.
안녕하세요.
내가 그때 썼던 거 아빠 썼는데 아빠도 잘 어울리더라고.
너무 잘 어울리셔서.
그래서 아빠도
아, 그러면 아버님 위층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써봐봐 아빠.
안경이 예쁘긴 예쁘다.
네. <laughs> 요거 제가 들고 있는 거는 민혁이가 구매했던 건데 다른 컬러예요. 아, 이 컬러 싫으세요?
아, 그 아까 민영이 쓰던 그
그
그냥
컬러가,
검정색 좋으세요?
검정이나 한번 그냥 써봐봐.
그게 딱 쓰니까 어울리더라고. 아니,
써봐봐.
괜찮으시죠, 근데?
이것도 괜찮다.
<laughs> 아, 근데 검정색이 이쁘긴 하네. 아, 우리 엄마가 보내줬는데 젊었을 때 엄청 멋있으시더라고.
오, 와. 너무 멋지시네.
하, 우리 아빠 이렇게 멋있었는데.
왜 달라리 스타일이지.
어?
달라리 스타일이었지 옛날.
아니 그게 멋있어.
아버님, 민혁이가 잘 해드리죠?
우리 아들 얼마나 착한데.
그죠?
<laughs> 착해. 내가 우리 아들 키우면서 항상 강조하는 게 아빠 엄마한테 기쁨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좋아. 나는 공부 잘하라는 얘기는 안 했어.
아,
왜냐면 누나가 공부 좀 했는데 누나보다 공부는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
네. <laughs> 그쵸.
그냥 희식하고 성실하게 쓰는 게 좋아.
민혁이 아마 공부했으면 이 정도까지는 뭐 성공 못하지 않았을까.
예? 그렇지.
<laughs> 쪽으로 갔으니까.
잘했어 공부 나름.
많이 어지러우세요?
좀 더 멀리서 이렇게 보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아, 이게 흰 게 이게 차이가 진짜 심하네.
되게 이쁘다. 아, 골드만 아니 실버였으면은.
사이즈도 크고 그래서 주변부 보이는 게 많고.
아, 이쁘긴 진짜 이쁜데.
아버님 요거 레몬.
골드라서 약간 좀 부담스러워.
네, 그거 실버 저희 오더 했거든요.
어?
아마 조만간 좋은 소식 드릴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오히려 모태가 얼굴을 많이 안 가려?
도움이 있지 않을까요?
와, 근데 화려하다 화려해.
그니까. 아니 왜냐면 주문
근데
사실 운동할 때라서 도수가 그렇게 안 높아도 되긴 하는데.
네, 그래서 아까 난시를 좀 뺀다고 하셨던 게 이것 때문인 것 같은데.
이런 안경 누가 사?
오히려
잘 어울리는 얼굴이 있겠지 뭐. 나랑은.
되게 개성 강하신 분들은 되게 어울려. 근데 미안, 니는 웃기긴 하네.
어, 나왔어? 아빠 한번 써봐요.
네, 어떠세요?
응, 좋아.
괜찮으세요?
수고하세요.
고마워, 바이바이.
살 좀 빠진 것 같은데? 오늘 하루 끝!
시간 22분 41초.
야, 아니 뭐 이것까지는 어떻게 참을 수 있는데, 와, 내 앞에다 두는 클래스 봐라.
야, 민혁아 미안하다 야.
나 이거 먹고 있는데? 사장님한테 허락 받았어요. 죄송해요.
민혁이 진짜 미안하다 야.
이건 진짜. 야, 민혁아 이건 진짜 좀 선 넘은 것 같은데.
ASMR 이런 거 좀 해야 되는데.
빅리왕도야 이거.
아씨.
먹자마자 아 집 달라 그랬어.
안 나와.
야야야 민혁아 야.
아, 잔인한 놈들.
야야야 민혁아.
자, 건배. 맛있어.
확실해?
야. 우와.
야야야야, 이건 좀 민혁아 한입 해라 야 진짜로.
야, 그게 아니라 이거 다 가져가.
어?
심지어 이거 전자레인지도 안 데핀 거거든?
야.
데우기만 하면 안 될까?
데우기만 해. 괜찮아 이거는.
어.
올려놔, 올려놔.
향 살짝 입혀.
여기 넣어.
향만 좀.
향 살짝 입혀. 괜찮아.
야.
괜찮아 이 정도. 민혁아 얼른 먹어봐.
야, 이제 이거 쓰려나?
다른지. 익었어.
야, 오늘 함박 냄새보다 더 많이 난다.
달라?
어?
달라?
이거 올려 먹을 거. 맛있네. 면치기 한번 해줘.
일단 근데 이거는 그냥 먹으면 안 되잖아.
와.
한번 해봐.
와. 얼마나 새콤하고 맛있을까?
미안하다 민혁아 진짜로.
표정 봐라 진짜 킹받네.
야, 너가 한번 해줘. 와. 네.
와.
저거야. 아니 저거야. 민혁아 저거야.
야, 진짜 너 맛있게 먹는다.
야, 오늘 더 맛있다.
아, 좀 얄밉게 먹는다. 아니 왜 나 그때는 왜 막국수 안 시켜먹고 오늘 왜 오늘 먹는 거야? 오늘 먹는 속도가 좀 느리다.
아니 네가 예민해서.
오! 꼴찌만 면하자.
잘 갔다. 아!
민혁이 팬들.
야.
보여줘, 강민혁.
나는 안전해.
나는 잡겠는데?
95점 안전해. 아, 1등 여유로. 1등은 여유로.
다치면 돼, 다치면. 어?
나 꼴찌 싸움. 어? 거의 꼴찌 확정. 오! 아, 꼴찌 확정. 와, 나 위험할 뻔했다. 2등! 태혁 2등! 나 4등! 여기 세 명은 이제 가위바위보 이겼고요.
야, 등 돌려, 등 돌려. 등 돌리고 누워. 안 내면 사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돌아봐, 돌아봐.
고마워. 이제 아이스크림 골라보자. 하겐다즈로 또 이제 또 먹어야지.
아, 그럼 나 이거 먹을게.
아니야,
딸기.
아, 맞아. 그렇지, 딸기지.
야, 여기도 지리는 거 있는데?
Strawberry and cream. 아, 이것도 근본이지.
그렇지, 근본이지.
아니야, 잠깐만, 나는 저기 메로나 이런 거 있잖아, 왜?
응, 내 것.
아니, 2+1인데 왜 그래?
아, 왜? 너는 그걸 먹어.
플러스 원이면 6개가 나오게 돼.
야, 무슨 아이스크림이 5,900원이야.
밥도 잘 먹고 아이스크림도 잘 먹고 뛰러 왔다가 잘 먹고 간다.
야, 달리기 누가 돈 안 드는 운동이래.
서울 International Book Fair. 오늘은 서울국제도서전에 작가로 오게 됐습니다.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가 책을 내서 사인회 하러 왔어요. 그럼 시작을 해볼까요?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at's your name?
R N N I.
N I.
사실 제가 대학원생인데 약간 힘들 때마다 자주 왔어요.
진짜요? 네. 네, 고맙습니다. 근데 준비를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마워요.
어, 아,
와.
어, 감사합니다.
네, 고마워요. 멀리까지 와줘서 고마워요. 아, 나는 원래 물막국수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 다 맛있겠다. 와, 물 진짜 시원하다.
요거 레몬 하나짜리 있죠?
네.
물내림을 굳이 그러니까 바꾸시면 안 하셔도 돼요. 세게 안 눌러도 돼.
아, 세게 안 눌러도 돼요?
이거 많이 해보셨다.
되잖아요?
그렇지. 그리고 빨대.
빨대.
그래서 한번 살짝 저어주시면
저어서.
그리고 자.
자.
<laughs> 양쪽으로
들어오세요.
빠져 있어요.
뭐 드릴까요? 아이스티. 쉬운 거 골랐네. No sweet? 아이스티 이미 다 만들어져 있어.
아, 오케이. 그때 오빠한테 아이스티 덜 달게 만들어달라 그랬는데 오빠가 되게 당황하면서 해줄 수가 없어갖고.
아, 또 오늘 첫 손님도 그랬는데 내 카페 열면 그렇게 해줄게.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 바리스타 옷 느낌인데 완전.
여기 앞치마 너무 이쁘더라고. 이렇게 섞어서 먹어.
알겠어요.
안녕하세요. 마지막 손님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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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하게 얼음 많이.
아, 많이 많이 연하게 얼음 많이. 도전해봐.
오빠가 정말 그때도 너무 맛있었어.
오늘 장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음이라서 더 울리는 거 아니야?
생일 축하합. 왜 점점 느려지는 건데? 사랑하는 강민혁이 생일 축하합니다.
그래. 축하한다. 초에도 happy birthday 써져 있네. 감사합니다. 넘길게요.
이루어져라. 빨리 오게 해주세요. 이루어져라.
아. 감사합니다. 나는 지금 어디? 와, 15646. 인생 첫 마라톤 하러 왔어요. 10km 뛸 수 있을까? 오늘 우리 다 같이 들어온 거 목표로 하자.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또 의미 있어. 화이팅! 와, 마라톤을 다 해보네. 그냥 생각하지 말고 뛰면 돼. 아, 완주했어, 완주했어.
아. 와, 고생했다. 끝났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혹시 체력이 남으시고 도움을 주실 수 있으신 분 계시면 우리 생수를 가지고 저 꼬린점 앞쪽인가요?
저요. 저요.
선영이 뭐 시켰어? 민혁 씨가?
고맙습니다. 와우.
자, 아직 치우지 마. 먼저 식사 나갈.
먹어볼까? 어우, 너무 맛있다.
야, 이거. 야, 돼지 제대로 챙겨.
내가 돈가스 안심만 먹거든? 아, 등심도 진짜 맛있다.
이렇게 하면 되지. 이거 4번이야. 이거 일단 찍어. 이건 몇 번이야?
야, 카레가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아까 여기 거 아니야?
와, 근래 먹은 카레 중에 제일 맛있다. 밍슐랭 인정한다, 진짜.
민혁이 2차전에?
2차전 때려야지. 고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로 콜라 하나.
너무 신나는 맛이다. <laughs> 나 진짜 인정. 와, 진짜, 진짜 너무 완벽하다. 어제의 카레. 대박, 대박. 대박.